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미국 전미자동차노조 UAW 배터리 공장 승리 주장, 그리고 김정은과 푸틴, 베이징 군사 퍼레이드에서 시진핑과 함께 단결 과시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미국 자동차 산업과 노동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미국 전미자동차노조, 즉 UAW가 켄터키주 글렌데일에 위치한 포드와 한국의 SK온 이 공동으로 운영하는 배터리 공장에서 진행된 노조 결성 투표에서 근소한 차이로 앞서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 소식 함께 자세히 살펴보시죠. 최근 켄터키 글렌데일에 있는 블루오벌SK 전기차 배터리 공장에서 열린 투표 결과는 매우 팽팽했습니다. 전체 투표자 1249명 가운데 현재 집계된 결과는 UAW 찬성 526표, 반대 515표, 그리고 41표는 이의 제기 상태로 분류됐습니다. 연방노동관계를 감독하는 전국노동관계위원회, 즉 NLRB는 아직 이 41표의 처리 여부를 최종 결정하지 않았습니다. 이 투표는 단순한 공장 내부의 문제가 아닙니다. UAW가 디트로이트의 전통적인 3대 자동차 제조사에서 쌓아온 영향력을 새로운 전기차 배터리 공장으로 확대할 수 있을지를 가늠하는 중대한 시험대이기 때문입니다. 배터리 공장은 자동차 산업의 미래이자 노조의 입지 강화에 있어 가장 중요한 전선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현재 UAW는 이의가 제기된 표는 무효로 간주해야 한다며 승리를 주장하고 있고, 블루오벌SK 측은 모든 유효표를 인정해야 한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 공장의 일부 근로자들은 노조 가입이 공장의 생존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유지보수 기술자인 로드니 페이지 주니어 씨는 노조가 시간당 $30, 유지보수 인력에겐 $50를 요구한다고 해도 결국 공장이 문을 닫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노조를 지지하는 생산관리자 빌 윌모스 씨는 회사가 직접 소통을 강조하지만 실제로는 조용히 있어라는 뜻으로 들린다며 노조 결성을 지지하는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문제가 되고 있는 이 표는 투표 자격을 둘러싼 논란 때문입니다. 올해 7월 중순 기준 공장에서 근무 중인 정규직 생산직과 유지보수 인력만 투표할 수 있도록 규정했는데 이 자격 요건을 두고 해석이 엇갈리고 있는 것입니다. NLRB는 아직 이에 대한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지만 최종 판단이 나오기 전까지는 결과가 확정되지 않은 상태로 남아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UAW의 이번 도전은 숀 페인 위원장이 추진 중인 전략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페인 위원장은 지난해 디트로이트 빅3 자동차 회사와의 협상에서 임금과 복지를 크게 끌어올리며 존재감을 드러냈지만 다른 신생 배터리 공장으로의 영향력 확대는 순탄치 않았습니다. 테네시와 오하이오의 GM 울티엄 셀즈 공장과 인디애나주의 스텔란티스 계열 공장에서는 간소화된 협상 과정을 통해 노조 결성을 이루어냈지만 포드와의 협상에서는 큰 진전을 보지 못했습니다.
특히 이번 켄터키 공장을 운영하는 블루오벌 SK는 노조 진입을 막기 위해 공격적인 대응을 펼쳤습니다. 마이클 애덤스 CEO는 투표 직전 직원들에게 UAW의 목소리를 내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달했고, 메타 플랫폼을 통해 약 82,500달러의 온라인 광고비를 집행하며 직원들에게 노조 반대 메시지를 적극적으로 알렸습니다. 배터리 공장은 UAW 입장에서 단순한 조직 확대를 넘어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기존 자동차 공장의 조합원들에게 제공되는 높은 임금과 복지, 그리고 연간 수천 달러에 달하는 이익 배분금을 새로 조직되는 배터리 공장 근로자들에게도 확대할 수 있음을 보여줘야 하기 때문이죠. 실제로 오하이오와 테네시의 GM 울티엄 셀즈 배터리 공장에서는 생산직 직원이 시간당 약 28달러로 시작하고 GM의 정규직 근로자와 동일하게 연간 약 14,500달러에 달하는 이익 배분금을 받고 있습니다. 반면 켄터키 블루오벌SK 공장의 근로자들은 시작 시급이 21달러에 불과하고 3개월이 지나도 23.50달러 정도에 머물고 있습니다. 포드의 기존 조립 공장 근로자들이 평균 1만 달러 이상의 연간 보너스를 받고 있는 것과 비교하면 격차가 큰 상황입니다. 지금의 상황은 단순한 공장 한 곳의 투표 결과에 그치지 않습니다. 미국 자동차 산업 전반에서 전기차 전환이 가속화되는 가운데 배터리 공장 노동자들이 어떤 조건에서 일하고 어떤 목소리를 낼 수 있는지, 그리고 노조가 이 변화를 얼마나 주도할 수 있는지를 가늠하게 하는 중요한 분기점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NLRB가 논란이 된 투표용지의 유효성을 어떻게 판단할지가 관건입니다. 만약 예표가 무효로 처리된다면 UAW가 근소한 차이로 승리를 확정짓게 되고, 이는 다른 지역 공장 조직화에도 강한 동력을 줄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유효표로 인정된다면 결과가 뒤집힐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켄터키 블루오벌SK 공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UAW 노조 결성 투표 상황을 전해드렸습니다. 전기차 산업이 급격히 성장하는 이 시점에서 이 투표의 결과는 향후 미국 자동차 산업의 인력 구조와 협상 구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동북아시아와 세계 정세에 큰 파장을 일으킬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 러시아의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 그리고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다음 주 베이징에서 열리는 대규모 군사 퍼레이드에 함께 참석할 예정입니다. 이 장면은 세계 정치 무대에서 중국, 러시아, 북한의 반서방 연대를 강하게 드러내는 상징적인 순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퍼레이드는 일본의 2차 세계대전 패전 80주년을 기념하는 행사로 수천 명의 중국 인민해방군 병사들이 최신 무기와 함께 베이징 천안문 광장을 행진하며 중국의 군사력을 과시할 예정입니다. 특히 시진핑 주석이 주최하는 이 행사에 김정은 위원장과 푸틴 대통령이 나란히 참석함으로써 미국 중심의 국제질서에 도전하는 세 나라가 단결된 모습을 전 세계에 보여주게 됩니다. 중국은 이번 행사를 통해 스스로를 미국과 맞설 수 있는 세계 강대국으로 부각시키고 국제사회에 중국의 위상을 각인시키려는 의도가 뚜렷합니다. 하지만 겉으로는 긴밀해 보이는 세 나라의 관계에도 복잡한 현실이 존재합니다. 우선 중국은 현재 미국과의 관계를 개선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고율 관세 인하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연말 전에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정상회담을 가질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역시 러시아, 그리고 북한과의 관계 회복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최근 알래스카에서 푸틴 대통령과 만나 우크라이나 전쟁 문제를 논의했고, 이번 주 초에는 김정은 위원장과도 다시 만나고 싶다고 언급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첫 임기 당시 김정은 위원장과 세 차례 회담을 가진 경험이 있죠. 베이징은 목요일 공식 참석자 명단을 발표하며 김정은 위원장의 참석을 확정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대부분의 유럽 정상들은 초대받지 않았거나 불참을 선택한 가운데 이번 퍼레이드에는 이란, 파키스탄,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등 아시아 여러 나라의 정상들이 자리할 예정입니다. 한국은 국회의장이 대표로 참석한다고 합니다. 이번 행사에서 특히 눈에 띄는 것은 김정은 위원장이 다자 정상회의에 직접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사실상 처음이라는 점입니다. 그는 2019년 이후 중국을 방문하지 않았고 그동안 해외 순방에도 소극적이었기 때문에 이번 일정은 큰 변화를 의미합니다. 최근 북한의 외교 행보를 보면 러시아와의 관계 강화가 두드러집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 북한군을 파병하고 무기 지원을 확대하면서 푸틴 대통령과의 관계가 빠르게 돈독해졌습니다. 하지만 중국과의 관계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러시아와의 협력이 긴밀해질수록 중국과의 외교 균형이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러시아의 동맹국으로서 미국의 제재 효과를 완화시키는 경제 지원을 제공해왔지만 전쟁이 확대될 수 있는 움직임에는 여전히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복잡한 관계는 최근 몇 년간의 외교 흐름에서도 확인됩니다. 2019년 중국과 북한은 수교 70주년을 성대하게 기념했지만 작년에는 수교 75주년 기념식을 건너뛰며 양국 관계에 냉기가 흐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올해 들어 분위기가 다시 바뀌고 있습니다. 중국과 북한 간 교류가 활발해지면서 양국 무역이 빠르게 증가했고 7월에는 중국 대사가 평양에서 열린 한국전쟁 종전 기념식에 직접 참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양국이 가까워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핵 문제에서는 여전히 큰 이견이 존재합니다. 북한은 핵무기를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고 중국은 한반도의 안정과 대화를 강조하고 있죠. 지난해 5월 서울에서 열린 한중일 정상회의에서 북한은 비핵화 추진에 합의했음에도 이후 중국, 일본, 한국이 공동선언을 해야 한다며 강경한 태도를 보인 것도 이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군사 퍼레이드는 상징적인 의미가 큽니다. 중국, 러시아, 북한이라는 세 나라가 서방에 맞서는 단결을 과시하는 자리이자 각국의 이해관계가 복잡하게 얽혀있는 현실을 보여주는 무대이기도 합니다. 중국은 글로벌 강대국으로서의 이미지를 강화하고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자신들의 입장을 지지받고 있다는 메시지를, 그리고 북한은 러시아와 중국이라는 두 거대 파트너와의 협력을 재확인하며 내부 결속을 다질 수 있는 기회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 세 나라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 그리고 미국과의 경쟁구도 속에서 어떤 새로운 변수가 등장할지는 여전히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이번 퍼레이드는 단순한 군사 행사가 아니라 세계 정치의 흐름과 동북아시아의 힘의 균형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